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엠씨넥스 오늘 날짜가 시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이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장 마감 후에 우리 주주님들을 만나 뵙고 있는데요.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어제 주말이었죠. 비가 좀 내리고 나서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어, 저도 지금 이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목소리가 좀 탁한데, <laughs> 네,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건강관리 잘 하셔서, 어, 감기 걸리지 마시고, 네, 건강하게 이 겨울, 네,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엠씨넥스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엠씨넥스 오늘, 네, 좋은 모습이죠. 어, 사실 엠씨넥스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계속해서 계속 상승 추세였어요. 그리고 또 앞으로도 우리 엠씨넥스는 앞으로도 이렇게, 네, 상승할 겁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지금은요, 지금은 그래도 잠시, 잠시 홀딩하시고, 이제 저점 매수 타이밍, 이 저점 매수 타이밍을 포착하셔갖고 저점 매수하셔야 된다. 당장에 지금은 뭘 어떤 매매를 취하실 것이 아니라 잠시 홀딩하시고 저점 매수, 요 타점을 공략하셔야 된다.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엠씨넥스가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이유와 그리고 거기에 맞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할지 이 대응 전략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저 이렇게 좀 아픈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보시기 전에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더 많은 엠씨넥스 주주님들께 이 영상, 어, 확대될 수 있도록, 보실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모두 함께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엠씨넥스 보시면 오늘 네, 시가 삼만 구백 원으로 시작해서 종가 삼만 천사백 원 이렇게 마감이 됐네요. 어, 뭐 굉장히 크게 상승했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어찌됐든 상승을 했다라는 것에 의미를 둘 수 있겠습니다. 더 의미 있는 것은 뭐냐면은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노란색 이십, 그 다음 육십, 이십과 육십이 평선에 차례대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동시에 여기 단기 이평선들이, 이 단기 이평선들이 이 수렴을 하고 있다, 이거거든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곧 변곡점이 다가올 것이다. 또 보면 이렇게 임의로 이게 상승 추세선과 하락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제 여기에 또, 어, 삼각수렴하는 구간이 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곧 이 변곡점이 다가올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변곡점 끝에 상승이냐 하강이냐 이걸 텐데, 저는 과감하게 상승이라고 미리 좀 말씀드리겠다. 확신을 갖고 있다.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처음 말씀드렸지만은요, 지금은 그렇다고 해서 아 지금 사야겠다 아닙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저점, 저점 매수 타점 이거 포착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어떻게 포착하셔야 되느냐, 그리고 왜 자꾸 상승이라 그러느냐. 근데 말씀드렸잖아요. 엠씨넥스는요, 보세요. 한 월봉으로 볼게요. 보세요. 여기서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면은 여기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작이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상승 추세로 이렇게 있었단 말이죠. 계속 올라가고 있었어요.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었다고요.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우기는 게 아니라 보이잖아요. 차트가. 그 상승 추세 속에서 이, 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N자형 파동인 거 상승, 상승인데 N자형 파동을 일으키면서 이렇게 약간의 조정 구간들이 좀 있는 것이고, 지금 다시 이제 일봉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이, 지금이 그 파동에서 살짝 조정 구간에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이건 기술적 분석을 해도 알 수 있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뭐다? 기업 자체의 가치, 이 모멘텀, 이것이 건재하냐. 근데 이게 건재하다 이겁니다. 엠씨넥스의 이 기술 모멘텀이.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가 계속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것이다. 단순히 이 차트만 놓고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근거가 이 엠씨넥스의 기술적 모멘텀에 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멘텀이 돈이 되는 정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이 되는 정보를 알고 계셔야 매매 전략을, 매매 전략을 제대로 짜실 수가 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은 뭐다? 바로 매수가 아니라 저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매매, 매수 하셔야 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모멘텀이 뭐길래 자꾸 이렇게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것이냐, 확신을 하는 것이냐. 자, 엠씨넥스 뭐라 그럽니까? 카메라 모듈 명가 엠씨넥스, 자율주행 핵심 기업. 우리 엠씨넥스 이 기업 자체가 굉장한 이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카메라 모듈 그리고 영상인식 솔루션 전문 기업인데, 이제 메인으로 이제 가져가고 있는 사업들이 이제 스마트폰, 여기 카메라 모듈과 그다음 자동차, 자동차용 이제 카메라 모듈, 그런 또 이제 영상, 영상 인식, 이거 다 쓸게요. 스마트폰, 자동차, 이제 영상인식, 솔루션, 그, 그런 기술을 기반으로 한 솔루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그 주, 어, 주주님들께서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휴대폰과 차량에 들어가는 카메라를 만드는 회사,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요, 자, 이 두 가지를 한번 봅시다. 휴대폰과 차, 이거 우리 생활과 굉장히 밀접하잖아요. 다시 말해서 그만큼 수요가 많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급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이거는 앞으로 우리 삶에 있어서 앞으로도 추후에도 멀게 미래를 보더라도 이 휴대폰이랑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삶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라지지 않는 그러한 원천이란 말입니다. 해서 이 엠씨넥스의 사업 구조, 매출 비중 이런 거를 좀 보면은요, 이천이십오, 제가 말씀 계속 드렸죠. 우리 엠씨넥스는 이천이십오 년 시작부터 계속해서 상승 추세에 있다고요. 어, 이 분기 기준, 이 분기. 이 분기 기준으로 좀 말씀드리면 휴대폰 제품 비중이 전체에서 칠십칠 퍼센트, 휴대폰 전체에서 칠십칠 퍼센트. 네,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삶에서 자동차는 없어도 차는 다, 그 휴대폰은 다 있잖아요. 그쵸? 휴대폰 비중이 칠십칠 퍼센트, 자동차, 자동차 이 제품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 근데 이제 앞으로 더 확장되겠죠. 시장 점유율이 국내에는 그냥 일 위입니다. 국내 차량용 카메라는 시장 점유율이 일 위고요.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거기서도 오 위입니다. 오 위. 일 위, 오 위. 한마디로 엄청난 기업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것만으로도 기술적, 그, 그 기술력이, 기술력이 엄청나게 인정을 받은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고객사만 해도 우리가 이름 들으면 다 알아요. 고객사가 삼전, 삼성전자, 그 다음 엘지전자, 아이고, 엘지전자, 그 다음 샤프전자, 또 유명하게 차 보면은 뭐 현대차, 그 다음 기아, 그 다음에 벤츠, 그러니까 이런 글로벌 기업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얼마나 이 모멘텀, 투자 가치가 있습니까? 이게 다 수익으로 전환될 테고, 이 수익이 또 주가에 영향을 미칠 테고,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적만 보더라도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실적 보면은 매출이 일조 오백칠십일억 원이에요. 전년 대비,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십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성장했단 말이죠. 근데 이번 이십오 년 상반기요. 하반기 아니라 상반기 매출이 이제 육천칠백사십삼억 원. 연말까지 지금 일조 이천오백억 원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십사 년도보다 거의 몇 배입니까? 네다섯 배예요. 네다섯 배. 그러니까 이제, 아, 지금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일조의 네다섯 배가 아니라 이제 뒤에 억 단위가 네다섯 배가 붙는다, 붙는다 이겁니다. 예, 아, 오해 살 뻔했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상승 전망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오백칠십일억, 뒤에 억 단위만 얘기할게요. 오백칠십일억, 일조, 그래. 일조 오백칠십일억에서 이 오백칠십일억 억 단위가 이천오백억 단위로 바뀔 그걸 전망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기사 하나 지금 보실게요. 네, 바로 이거예요. 이게 진짜 성장 요인이라는 거죠. 엠씨넥스 삼성 폴디즈, 폴디드줌 카메라 진입, 갤럭시 에스 이십육 울트라의 공급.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의 주력 상품이죠, 휴대폰. 그러니까 이거 하나 나오면 또 얼마나 팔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엄청나게 이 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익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이 폴디드줌 카메라, 이게 기술이 마진이 일반 카메라보다 기술력이 너무 좋아서 이에서 삼 배, 두 배에서 세 배가 마진이 더 높아요. 이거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하나증권 쪽에서 한 연구원이 이런 얘기도 했어요. 모바일 시장, 뭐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모바일 시장이 성숙하면서 이제 카메라, 이 카메라 기술 혁신이 필수, 필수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엠씨넥스 고성능, 고화소, 슬림화 기술을 통해서 이미 경쟁력을 이 우위에, 경쟁력이 이제 우위에 점하고 있다. 기술력이 그만큼 받쳐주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규 시장 확장 되겠죠. 보세요. 로봇, 그 다음에 드론, 이런 첨단 산업이 초경량, 초소형 카메라 수요가 증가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로봇, 이게 로봇 다, 로봇도 그렇고 드론도 그렇고 이 영상을, 이 카메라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영상인식 기반 정밀 카메라 기술의 글로벌 수요가 엄청나게 확대되고 있단 말이죠. 다시 말해서 이 포트폴리오가, 포폴이, 포트폴리오가 다변화 추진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해서 국내가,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글로벌 신규 고객, 확, 어, 신규 교, 어, 고객을 확보하고 이제 신규 매출을 훨씬 더 이제 창출해갖고 확대한다 이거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엠씨넥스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그 모멘텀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지금 성장세에 있습니다. 이 성장은 결국 이 주가의 성장, 주가의 상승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것이기 때문에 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지금까지의 상승 추세를 계속 걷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도 걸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말씀드렸죠. 그럼 지금 그래서 뭐를 해야 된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떤 포지션을 지금 잡으셔야 하냐? 유리한 포지션을 잡으셔야 한다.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물량 확보를 하셔야 하는데, 물량 확보를 하셔야 하는데, 그래야 이제 최고점을 찍었을 때, 최고점을 찍었을 때 이제 매도해서, 매도해서 어떻게 해요? 수익을 극대화하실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대신 이 매, 이 물량을 매집할 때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싼 값에 매집하셔야 되잖아요. 해서 제가 지금 당장은 타이밍이 조금 애매하니까 저점 매수하셔라, 이 얘기입니다. 아마도, 아마도 요 밑에 이십일선, 이십일 이평선, 이십일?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십이평선 여기에 살짝 근접했을 때 한 얼마나 보면 될까요? 잠시만요. 삼만 오백 원 요 정도 왔을 때 요때 저점 매수 하셔라. 요거보다 더 떨어져도 결국은 여기 지금 이 박스권에서 지지라인 여기도 있고, 지금 그 이십오 년 일월부터 상승 추세선 이게 또 그 밑에 바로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지지선이 딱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 밑으로 떨어질 걱정은 예, 저는 크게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무튼 지금 저점 매수는 삼만 오백 원 정도로 잡으신 다음에 이때가 됐을 때 저점 매수하셔서 물량 확보하셔라. 해서 나중에 최고점 찍었을 때 수익하셔서, 아니 그 수익 실현을 크게 하셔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이렇게 알려드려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영상을 계속 매달려 계실 수도 없고, 이 차트에 계속 붙어서 이거 언제 그거 되나 막 이렇게 하실 수도 없고, 사실 이 타점이라는 게요, 타점이라는 것은 예측하고선 미리 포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오겠구나 해서 걸어 놓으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호가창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힘들다 이겁니다. 타점 포착이. 해서, 해서 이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본업이랑 개인 생활 이거 집중하시고 충실하시고, 그러다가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도와드릴 테니까 혼자서 외롭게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도움 받으셔서 네? 이 본업 생활 누리시면서 또 귀한 자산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지키시면서 수익 실현하시면서 네, 보내시라 이겁니다. 제가 도와드리겠다. 저와 함께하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쉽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거 여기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이게 제 핸드폰 번호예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에다가 딱 두 글자 엠씨, 엠씨라고 쓰셔서 문자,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엠씨 딱 두 글자 쓰셔서 공일공 사사, 사사공칠 육이칠구, 사사공칠 육이칠구 여기로 엠씨 딱 두 글자 쓰셔서 보내시면은요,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발생되는 타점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정보, 돈이 될 수 있는 정보들, 이런 것들 나오면 실시간으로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바로 쏴드릴게요, 문자를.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거 받고 바로 대응하세요.
그럼 어떤 효과가 있느냐? 수익을 보신다면 극대화하실 수가 있고 리스크가 있다면 최소화할 수 있다. 얼마나 가치 있고 효율적입니까? 이거 문자 한 통 엠씨 두, 두 글자 딱 써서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다 얻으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누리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혼자서 너무 외롭게 힘들게 머리 싸매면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한테, 저한테 도움 받으셔서 경제적 자유 누리자고요, 함께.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